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박상용입니다. 어, 무브먼트 아카데미 강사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자세랑 관련된 안정성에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, 쉽게 자세를 얘기하면 굽은 등, 거북목 또는 과도한 등 굽음 같은 걸 얘기를 하시는데, 첫 번째 neural subsystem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요, 가장 대표적으로는 우리 몸에 이제 외부로부터 오는 그 자극들, 이 내회전 제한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frozen shoulder에서 나타나는 어깨 관절 전반적인 관절 가동 범위의 제한이고요. 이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요, 저희가 나-, 겪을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는요, 자세로 봤을 때는 round shoulder, 굽은 어깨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. 나이트 페인이 사라지는 시기에는 저희가 관절 가동 기법 또는 뭐 마사지 또는 엑서사이즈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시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그래서 자세랑 이 통증과의 상관관계에 있어서 이런 그 전후 관계가 명확하게 평가가 되지 않으면은 저희는 치료에서 좀 실패할 수밖에 없거든요. 트레이너 또는 치료사분들이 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은 조금 더 강한 강도의 운동을 적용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.